마나 회복 엠티가 올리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여기 스토리덱에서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 필터에서 이거 끄시고 마나 회복을 적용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. 그럼 여기 하나 있고요. 희미한 혼돈의 스칼드. 저는 지금 전설, 전설이 돼 있네요. 요거 하나. 그 다음에 여기. 여기에도 지금, 어, 예. 스팅가가 있네요. 스팅가. 이건 희귀로 돼 있는데 제가 좀 올려볼까요? 영웅 이상까지? 야, 코수 형님. 어, 영, 영웅을 했네. 자, 어디에 있냐면, 뭐 여기에도 지금 마나 회복이 있습니다. 여기, 예, 뭐, 료바 이런 건 다 알고 계시죠? 여기에도 있고요. 사우, 그 다음에 우탕가르트, 여기에도 있죠. 베드로 오. 그리고 얘가 중요합니다. 아유, 포라님 감사합니다. 얘 찬란한 혼돈의 버서커 카드가 좀 높아요. 희귀 카드라서. 그래서 지금 제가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십일을 올려줍니다. 아이고, 포라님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, 이거는 제작으로 뽑는 거예요. 보시면은 제작입니다. 찬란의 혼돈의 버서커. 그래서 메뉴, 제작, 카드, 그 다음에 이걸로 뽑는 겁니다. 여기 희귀소울 열 개, 실바린 삼십 개, 태양석 삼십 개가 있고요. 전부 다 거래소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는데, 희귀소울 같은 경우는 고급 소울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거 제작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오십 퍼센트. 그래서 어차피 이 고급 소울은 고급 카드에 만들 때도 필요하니까 제작으로 희귀소울을 만들지 마시고 그냥 이거는 그냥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거래소에서. 희귀소울을 이거는 그냥 거래소에서 사시고 고급 소울로 만들지 마라. 저는 모르고 제작해가지고 여덟 번 try 해가지고 네 번 성공하고 네 번 실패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손해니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 스토리덱이 마나 회복이 얼마냐면은 어, 지금 이십팔이네요. 이십팔. 여기서 보면은 지금 제가 총 마나 회복이 백사고요. 지금 제가 레벨에서 십 올렸고, 장비에서 십팔 올렸고요. 그 다음에 디씨대에서 이십팔 올렸고, 그 다음에 컬렉션에서 육 올렸고요. 스킬에서 십사, 스토리덱에서 이십팔을 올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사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, 지금 스킬 다 오 강인데, 어, 여덟 개를 지금 무한으로 쓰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M이 모질라시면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